안녕하세요, 우기기입니다. 오늘은 시화 방조제를 한번 와봤습니다. 앞에 송도 신항이 멋있게 보이고요. 오늘 조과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오늘 시화 방조제 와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시화 방조제 그 조심할 거는 이 석축이 이렇게 보시면 되게 젖어가지고 되게 매끄러워요. 그래가지고 중심을 좀 아래로 해가지고 거의 엉거주춤 그 기어가는 식으로 해서 내려오면 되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시화에도 그 개행은 많이 있네요. 여기 개행 소 서식지. 야, 그래도 따가면 좋은데 일단 아직 개시를 못 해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냅두겠습니다. 오, 보이세요? 저기 시화 방조제에서 첫 소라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찍어보겠습니다. 자, 아. 거의 한엽소라네요. 시화 방조제에서 첫 소라. 아, 일단 소라가 보이네요. 저기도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아, 이 틈 사이에 소라. 아, 보시고. 아, 좀 애기 소라네 약간. 자, 여기 또 소라가 있네요. 자, 바위 틈 사이에 여기 보이세요? 자, 저도 어서. 자, 이것도 한입 소라. 박하지가 보이는데 물속에서 한번 성공할지 모르겠네요. 저. 아, 아, 성공했습니다. 자, 어, 근데 여기 암놈이네요. 암놈이라 방생. 괜찮은 사, 사이즈 소라를 발견했어요. 자, 아, 아, 어우, 이거 너무 괜찮죠? 아, 괜찮네요. 저기 또 소라 있네요. 저 보이세요? 개인들 사이에서. 오. 자, 이것도 또 한입 소라네요. 자, 괜찮은 소라.
물속 깊은 곳에서 보일랑 말랑 하는 거 이쪽으로 찍, 찢겨 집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자, 어, 계속 한입소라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앞에 이제 송도 신항이 보이고 송도 신도시가 보이는 앞에서 이제 자, 조과랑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박하지 한 마리 하고요. 소라 한 여덟 마리, 한입소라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 네, 수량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다 방생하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박하지부터 일단 일로와라, 너 잘 가라, 일로와. 박하지, 아, 박하지 한 마리. 자, 잠수. 자, 잘 갔습니다. 지금 금방 금방 사라져요, 얘는. 자, 그 다음에 소라는 좀 멀리 던질게요. 왜냐면 또 더 자라서 오라고 멀리 던질게요. 자, 하나, 자, 더 멀리 던져야 되나? 못 빠지니까 더 멀리. 자, 어. 마저 던지고, 자, 자, 마지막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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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루질을 마치고 이제 차량까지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지금 엄청 시원합니다. 지금 낮에 소나기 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입추가 돼가지고 이제 그런지 바람이 이제 시원하게 느껴지네요. 자, 야경 되게 좋죠? 멋있죠? 하, 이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야경도. 자.